오늘의 저녁은 뭐다? 바로 김치전에 막걸리 한 잔. 막걸리 한 잔. 산더미죠? 오늘은 안 굽습니다. 왜냐고요? 부탄가스 겁나 비싸요. 도시가스로 구웠죠. 음. 역시 김치전은 김치 맛이에요. 신김치. 음. 어, 몇 장이야 도대체? 몇 장일까요? 음, 자기장? 모기장? 연장? 과장, 부장 다 나온다 오늘 아주. 아, 따끈따끈합니다. 음. 김치만 넣으면 안 되고 이렇게 야채도 넣어요. 음. 도시가스를 써야지. 가스값이 싸요. 아. 국내산 쌀이 들어있네. 음. 막걸리 이름 아주 예술입니다. 저 댄스, 댄스 동동주 춤추는 댄스. 들어있죠? 아, 역시 구워 먹는 게 제일 맛있냐. 서로 이렇게 덮어주면서 보온 효과. 음. 여기다 오징어 넣으면 좀 김치 해물전. 음. 오징어 값이 나오겠지.
아따, 이 정도면 good, good, good. 오늘 반죽이 많이 됐더라. 어쩐지 많이 나오네. 못 먹으면 뭐 다음에 먹으면 되죠. 자, 다음에 못 먹으면 어떻게 할까요? 그럼 네이버에 먹으면 됩니다. 유행어 하나 또 알려드렸습니다. 유행어 하니까 또 생각나는 영화가 있네. 옛날 분들만 아는 영화 클리프행어라고. 막 던져봐. 그냥 하나만 걸려야지. 나이스. 자, 물 한잔 먹겠습니다.